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비트코인 골드코인에 대한 우리 매매 전략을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우리 SV, 비트코인 골드코인의 강한 거래량이 이제 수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유자분들 큰 그림에서는 아직도 물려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우리 비트코인 코인, 네, 비트코인 계열 코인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아직 비트코인 골드 수익권 도달 못하신 분들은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여러분들이 추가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고가 매도 목표가 얼마로 잡아서 출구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여러분들 초기 대응 못한 분들, 자, 그냥 꼭대기에 물려있다고 여러분들 탈출 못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비트코인 반감기 일정이 있으니까 그 전에 내가 평단가를 낮춰서 승부를 보겠다라는 전략을 가지고 여러분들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해 가시는 게 개인적으로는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런 식으로 추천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6월달 웨이브코인을 제가 2,000원 밑에서 이제 잡는 걸 권고 드렸는데, 자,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하면요. 자, 1,950원 6월 23일 정도, 요 정도에 이제 잡았던 웨이브코인이 3,800원까지 진짜 며칠 만에, 자, 뭐 진짜 2, 3일 만에 자, 플러스 80에서 90% 정도가 이제 폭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급등 전에 미리 선점할 수 있는 기회들을 문자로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우리 공략하셔서 투자 수익 많이 많이 만들어 가시고, 그리고 무료로 운영이 되니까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수익 내시고 보유 중인 코인들에 대한 상담도 받아가시고, 뭐 비트코인, 카바코인 뭐 가리지 않고 최근 급등 나온 코인들은 다 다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하이파이 25% 넘게 올랐죠. 샌드박스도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스트라이크, 네, 10% 스트라이크 수익 냈고, 알파코인, 네, 1,100만 원 정도, 우리 카바코인 또 수익, 아비트럼 또 수익, 네, 하이파이 또 20% 정도 수익 내고, 폴리곤 뭐 200%, 오브스 70%, 앱토스코인도 바닥에서 우리 예전에 크게 수익 냈었고요. 그리고 이제 헤데라 코인, 카이버 네트워크 코인, 솔라 코인 요렇게 하루에 10% 정도 좀 꾸준하게 네, 단타로 수익 챙겨 나가고, 그리고 나중에 수십 프로, 수백 프로 크게 수익도 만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 입장하시면 제가 추천 문자 여러분들 매수매도 타이밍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비트코인 골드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과 그리고 지금 급등 나오는 코인들 결국에는 자, 상승턴 고점에 매도 잘하고 그리고 역추세, 추세가 전환될 때 잘 매도했다가 또 하락 추세에서 반등할 때 또 잘 공략해서 투자 수익 노려보는 이런 전략들 유동적으로 재밌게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비트코인 골드가 직전의 고점 라인 20,500원 가격을 지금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저항 라인 때 19,000원 가격은 이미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이 밑꼬리 달린 가격이 19,000원을 지켜주면서의 추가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 골드는 분봉상 자, 15분 봉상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15분 봉상. 자, 요 19,000원의 과거의 매물벽을 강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돌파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19,000원 가격이 주요 지지선이 된다. 즉 19,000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위로 얼마까지? 20,500원 돌파 체크하시고요. 자, 20,500원을 돌파한다는 것의 의미는 한 번 더 위로 추가 시세를 분출하겠다라는 의미니까요. 20,500원을 돌파하고 20,500원을 지켜주면서 반등하는 요 눌림목 N자형 패턴의 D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돌파 자리 그리고 단타 수익 내시고 그리고 이 구간 눌렀다 반등하는 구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추가 폭등의 시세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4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코인 골드가 2월 20일경에 대략 28,000원까지 시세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 자리 자, 23,000원 부근에서 한번 저항을 세게 받아요. 23,000원 가격. 그래서 만약에 20,500원 가격을 돌파했을 때는 위로 목표가 저는 23,000원 가격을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23,000원 가격도 만약에 이제 추후에 돌파했다. 그러면 추가 상방 자, 25,000원, 23,000원 요 구간을 네, 과거에 매물벽이 있는 요 저항 구간을 현재 우리 비트코인 골드의 단기 목표가로 설정해서 돌파 여부 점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 23,000원, 2차 25,000원, 그리고 25,000원 가격 돌파하면 대폭등인데 점점점 대폭등 최종 목표가는 카톡방에서 업데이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톡방 업데이트 이렇게 좀 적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비트코인 골드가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 만들어내면서 자, 19,000원 가격 돌파했고요. 그 가격 지켜주고 다시 그 가격 분봉상 저점 높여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고점은 일정 수준의 한계를 보이고 있죠. 그러면 어느 정도 이 추세가 유지되면은 조만간 위로든 아래로든 방향성이 터질 거니까 위로는 오늘 제시해드린 저항대 참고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챙겨 나가시고요. 자, 밑으로는 19,000원 가격 안 깨고 반등할 때 여러분들이 단타 대응 가능하니까 요 V자 반등 나온 자리 세력들이 가격을 방어해주고 가격을 끌어올렸다면 다시 그 가격까지 빠졌을 때 저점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네, 여러분들 잘 활용해서 매매 전략 수립해 나가시는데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전략을 기반으로 여러분들 매일매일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매수매도 타이밍들 계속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우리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이번에 자 40%, 30%, 49%, 41% 대박 사건 우리 46% 오래간만에 우리 10%가 아니라 수십 퍼센트 큰 수익도 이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우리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카톡방에서 재밌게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